안녕하세요, 산좋아TV입니다. 제가 오늘은 가족과 함께 충남 태안군에 있는 백화산을 찾아왔어요. 이 백화산을 오실 때 여기가 태안군 청소년 수련관입니다. 백화산 등산로 시작은요, 이 차량을 주차해 놓은 왼쪽으로 내려가셔서 우측으로 가시면은 등산로 초입이 있습니다. 아스팔트 길을 건너시면요, 바로 왼쪽에 데크가 있어요. 여기가 이제 등산로 시작이에요. 조금만 오시다 보면요, 백화산 산숲길이라는 이 안내지도가 나왔어요. 제가 오늘의 코스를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가 아까 주차해 놓은 위치가 태안군 청소년 수련관이에요. 이 태안군 청소년 수련관에서 올라서 이쪽에 보시면 지금요, 청룡바위, 불꽃바위, 용오리바위, 멍석바위 등 각종 특이한 아주 기암괴석 바위들이 즐비를 해요. 그래서 이 1코스로 올라서 백화산 정상으로 간 후에 이 2코스인 낙조봉 쪽으로 내려와서 이 대림 아파트로 하산을 할 거예요. 이 대림 아파트에서 하산을 한 후 차량을 회수하기 위해서 다시 청소년 수련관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 여기서 백화산 정상까지는 1.6km입니다. 이 백화산은요, 높이 284m의 낮은 산인데요. 정상에 올라서면은 그 서해바다가 멋있게 조망이 되고요. 기암괴석들이 즐비해서 아주 재미있는 산이라고 들었어요. 제가 올라가면서 영상으로 확인해 볼게요.
오, 지금 이쪽에 보시면요, 그 기암괴석들이 보이죠? 야, 와, 야, 여기 바위가 근사합니다. 아주. 야, 어마어마하네. 야, 이런 데가 있었네. 야, 이정목이 나왔는데요. 저희가 딱 300m 올라왔네요. 앞으로 가야 할 백화산 정상까지는 1.3km 남았습니다. 야, 얼마 오르지도 않았는데요. 벌써 이렇게 멋진 기암괴석이 나왔어요. 야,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바위인데, 이 바위 이름이 있거든요. 이게 불꽃바위라고 그랬나? 야, 멋있다.
미끄러운 곳으로 가면 안 돼.
야, 여기 산 엄청 재밌네요. <laughs> 오르지도 않아갖고, 야, 암릉이 이렇게 그냥 바로 나와버리네.
여기 있어, 설명.
그래?
멀리 태안 읍내에서 바라보면 바위의 기괴한 모양의 무늬와 바위 위로 불꽃 같은 것들이 솟구치고 있는 모양을 하고 있어 불꽃바위라고 부릅니다.
자, 우리 막내의 불꽃바위 설명이었어요. 어때요? 불꽃바위 같이 생겼어요?
잘 모르겠어요.
조망 어때? 야, 와, 우리 큰아들 잘 올라가죠? 아주 암릉을 엄청 좋아합니다. 막내도 도전할 거야?
네.
조심해야 돼. 큰아들이 올라온 그 바위에서 보는데요. 와, 여기 앞에 지금 다 기암괴석이 즐비해요. 야, 야, 또 뭐가 나왔다. 준수야, 일로 와봐. 용허리바위래. 용허리바위.
엄마, 원래 이런데 이렇게 간다.
가봐. 그게 용허리바위래. 어디쯤이 용허리야?
여기쯤?
응.
여기는 그럼,
여기서 봐서 모르겠네, 그지? 야, 이 백화산은요, 이렇게 뭐 아기자기하게 암릉이 있어서 재밌고요. 이렇게 보시면요, 쉴 수 있는 요런 공간들이 자주 나와요. 아, 여기 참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태안군에서 이 백화산을. 아, 여기 또 바위가 하나 나왔는데요. 아, 멍석바위라고 그러네요.
이쪽 멍석바위에서 멍 때릴 수 있겠다.
지금 뭐예요, 막내? 멍 때립니까?
네.
산멍이에요, 산멍.
잠멍.
네, 산에서 멍 때리는 거, 산멍. 좋아요? 조망 좋아요?
네.
오른쪽, 오른쪽. 날씨가 너무 좋아요. 이거 보세요. 와, 윈도우 바탕화면 같네. 옛날에 윈도우 98 구름화면. 야, 여기는 뭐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야, 측에 계단이 있는데요. 우리 큰아들은 어느 쪽으로 가는 건가요? 아, 이 바위를 또 좋아하니까요. 저렇게 바위를 치고 올라갑니다. 야, 끝내주네. 아, 여기 진짜 괜찮지? 재밌지? 더워? 날씨가 많이 덥고요. 산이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재밌어요. 이렇게 암릉이 많으니까, 야, 산행이 힘들지도 않고 재미있네.
여기가 한 사람이 앉아서 풍경을 조망할 수 있는 해저바위입니다.
바위 어때요? 편해요?
네.
돌소파에 앉아있네.
<laughs>
그 앞에 조망을 한번 보세요. 조망 어때요?
괜찮아, 좋아요.
자, 여기가 용상바위래요. 용이 앉아있을 법한 바위인데요. 우리 막내가 뭐라고 그랬지 아까?
이봐라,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아,
<laughs> 진짜 힘써봐.
그 용상바위 옆으로 오른쪽으로 흔들바위가 있어요. 지금 밀어봐. 흔들어지나 안 흔들어지나?
안 흔들려요.
꼼짝도 안 하지.
이거 뻥이야, 뻥.
뻥이야? <laughs>
뻥뻥.
준수야, 바로 앞에가 악어바위래. 악어 등에 한번 타봐. 너 악어 이길 수 있어?
그대로 있었어. 응, 끝이 아니다. 끝이 아니야? 응.
하나 더 있어, 봉이. 그 정상 가기 전에 계단이 나왔는데요. 식구들이 다 왼쪽 바위로 올라가네. <laughs> 와, 백화산 정상석에 나왔습니다. 준혁아 어디 가냐? 와, 백화산 정상석에 도착을 했고요. 284m예요. 이 백자가 흰 백자에 빛날 화자네요. 하얗게 빛나는 산인가요? 근데 지금 뭐 먹어요?
주먹밥이요.
주먹밥이요.
주먹밥? 오, 뭐가 들어갔어?
아빠가 해줘서 끝내주게 맛있어요.
김하고 밥하고 김치하고 참치.
맛있게 드세요.
네.
배고프죠? 백화산 정상석에서요, 좀 쉬고 식사를 좀 가볍게 하고요. 저희는 그 아파트 쪽으로 이제 하산을 할 거예요. 참 괜찮은 산 같아요. 재밌고. 이정목에 나왔는데요. 우측은 군부대, 그 다음에 직진을 하시면 태을암이 있는데요. 저희는 태을암 방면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짱 시원하지?
이 우측 길은요, 태을암으로 가는 길이고, 저희는 이 암자를 안 들리고 좌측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저희가 하산해야 할 대림아파트까지 0.95km 남았어요. 약 1km 정도만 내려가면은 이제 대림아파트가 나옵니다.
하산하는 길은요, 보시다시피 경사가 거의 완만해서요, 진짜 부담 없이 내려갈 수가 있고요. 백화산에 와봤는데 산을 못 타시는 분들도 여기 오면은 굉장히 그 힘도 덜 들 뿐만 아니고 그 산행의 재미를 그 맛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정목에 나왔어요. 우측은 태안초등학교, 좌측은 대림아파트예요.
아빠 빨리 이거 치고 날다람쥐 청설모.
아이고, 어디?
사라졌어.
아이고.
저, 보이지, 보이지.
와, 엄청 크다. 청설모다, 청설모.
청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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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설모.
알았어.
우와. 엄마 빨리 와봐. 청설모, 청설모. 빨리 와, 빨리 와. 너무 뛰지 말고.
야, 청설모가 물고 있는 게 뭐야? 뭐 물고 있네. 어디 갔어?
청설모, 청설모 위로 올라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반대편으로, 반대편으로.
아, 저 위에까지 올라가 있네.
우와.
엄청 빠르네. 백화산 그 하산길은요, 이정목 대림아파트만 보시고 내려가시면 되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등산로가 굉장히 완만해서 남녀노소 누구나 편하게 내려올 수 있는 산입니다. 제가 가족산행지로 이 백화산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거의 이제 하산할 때가 됐고요. 저희 막내가 오늘 백화산 산행기를 얘기해 줄 거예요. 백화산 오늘 어땠어요?
힘들진 않고 재밌는 산 같아요.
어떤 점이 재밌었어요?
바위가 많아요.
바위가 많아서 재밌었죠?
네.
저 앞에 보이시는 게 대림아파트예요. 저랑 큰아들하고요, 아까 그 주차장을 가서 차량을 회수해서 이곳으로 올 거예요. 막내하고 와이프는 좀 근처에서 쉬라고 그러고, 저는 이제 차량을 회수하러 가겠습니다. 이 왼쪽에 에어건이 있네요. 자, 막내야 신발 청소해. 바지도 좀 털고.
20 minutes in a moment for a lifetime.